쿠키런 테크닉을.
쿠키런 테크닉을 알려주겠네.
자, 랜덤 챌린지 마법사들의 도시 시즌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Let's get it! 오른쪽 나쁘지 않을 수도 나빠요. 보너스 타임 7초. 야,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닌가? 나보타면 좀 맛은 없겠다. 근데 얘가 300개는 먹을 것 같아. 보물도 괜찮고. 이거는 한번 가볼게. 이건 한번 가볼게. 이게 왕보탐도 진짜 맛있을 거고 반보탐도 맛있잖아. 그러니까 왕보탐을 좀 맛있게 좀 요리를 좀 해볼게요, 이번 판은. 그치? 자, 이게 보탐 지속시간 7초 추가? 이거 엄청난 거긴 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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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변신도 이제 끝나가거든? 일단 여기서 끊고 금탁 최대한 이득을 한번 봐보자. 이런 느낌으로. 끊자. 레전더리면은 보탐 두 번 갈만 하지.
안녕하세요.
달빛도 가야지. 야, 내가 깨달았댔어. 깨달았다고 했잖아, 얘들아. 자, 마법감 테스트. 마법사들의 도시에서 무언가 찾아 헤매는 꿈을 꿨어요. 당신이 깨어있다면 마법의 흔적이 보이는 물건을 가져다 주시겠어요? 무엇을 가져다 줄까? 야, 포토카드를 갑자기 왜 갖다 줘? 마법사들이 무언가를 막 도시에서 찾아다니는데 그 포토카드일 리는 없잖아.
짜잔.
당연히 마법수정. 일단 금살젤리 10만 점 추가 버프를 얻었고요. 완벽하다, 완벽해. 너무 좋다, 너무 좋아. 그래요. 맛있어, 맛있어. 슈퍼 자력이라 여기도 다 먹고 아래로 가면 또 끌려오고. 이 맛이야. 첫 변신 5천만 점. 빰빰빰빰 빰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뭔가 딱 그 여러분들 지금 느껴지시나요? 큐브 타이밍? 큐브 타이밍이 뭔가 딱 그 큐브 먹자마자 보탐에 들어갈 것 같은 그런 타이밍인데? 아닌가요?
아니야.
아니네요. 예, 보탐까지 좀 멀었지. 이거 살짝 끌어먹자, 이렇게. 그러면은 큐브가 지금 계속 계속 사용 중이면서 보탐까지 갈 것 같진 않네요.
아니야.
보탐이 좀 머네, 많이. <laughs> 까비. 하지 여기서 이제 큐브가 좀 발동하려고 해, 발동하려고 해, 발동을 하려고 해. 큐브 발동한다. 나이스. 이걸 제가 또 노린 거 아닙니까? 요거를 이제 큐브를 살짝 뒤통수로 먹으면은 조금 더 오래 가면서 여기서 따단하면서 여기서 변신하네. 변신하네요. 자, 이러면서 유사 시공보탐 이렇게 갑니다. 자, 시공, 시공, 시공. 자, 달빛 숫자도 먹어주고 금달 먹어주고 이렇게 시공 끝났고요, 벌써. 하지만 금달 젤리는 계속 쫓아오죠. 내려갔어야 됐는데. 사소해. 오히려 이게 근데 좋을 수 있는 게 광질을 딱 먹자마자 내려갑니다. 광질 딱 먹자마자 광질이 없네요. 아, 보탐 7초 추가지? 아, 사소해.
조회수 1등 미쳤다. 2주차부터 1등. 아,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달빛수사의 변신력? 진짜 변신 미쳤다. 우리 달빛 누나 너무 이쁘다. 그리고 마지막 발악 점프로 마무리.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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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미쳤잖아, 미쳤잖아. 딱 장거리로 가고 싶었는데 시간지기. 야, 600개만 더 먹으면 돼, 600개. 나는 금달만 잘 먹으면 돼, 결국은, 그치? 지금 금달 점수가 추가가 30만 점 추가 벌써. 그리고 이따가 제가 탑건이한테 좀 연락을 해봤거든? 오늘 탑건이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탑건이가 이따가 등장을 한다고 하니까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어. 블랙홀 한 번 더. 촥! 아, 순간 세 개는 뭐야? 야, 이포가 어떻게 저렇게 동시에 세 개가 터져? 촥! 피슝하고, 예, 놀랐죠, 여러분들? 피슝 하자마자, 칼퇴근, 오케이. 좀 피곤했나봐. 야, 이 정도 페이스가 3주차에 15억 점 정도 나오긴 하네. 자, 4주차 넘어갈게, 이 정도는. 어허, 어허. 보물이 이쁘고, 버프가 이쁘고, 점수 자체는 스타우르스가 더 좋지 않을까? 이 폭죽이 터질 때마다 막 쓴맛이 힝, 힝, 힝 하는 거 아니겠지? 그러면 좀 곤란해. 장어는 0대 막변, 수우는 1대 1 소막변? 어? 대문약하고 성문약 있지 않나? 막변이 되면은 스타우르츠가 더 좋을 것 같아. 아, 제발요, 제발요. 야, 꿀잠양 잡아먹어. 잡아먹고 체력 채우자. 나 같은 경우 여기서 발악 점프를 하면서 조회수 1등! 조회수 1등! 넘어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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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깼어, 깼어. 그래서 4주차에 또 미션 깬 것도 엄청난 거지. 자, 확인. 4주차에 미션 깼자. 그리고 여러분들 뭘 했어요? 내가 아까 뭘 했어요? 예? 아까 전화로 불렀다고 했잖아. 콜했다고 했잖아. 비행기 타고 지금 제트기 타고 날라왔잖아. 별나라 비행기. 어? 나와주세요, 탑건!
안녕하세요.
<laughs> 어렸을 적 내 기억 속에 꼰대네요. 그래, 뭐, 아, 쿠테알 너무 좋다. 야, 이거 진짜 쿠키런 라이센스 한 100탄까지 안 나오냐?
뭔 소리지?
100단계까지 안 나오냐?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잘 보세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어마어마한 친구가 또 나올 겁니다. 알잖아. 내가 설마 탑건만 불렀겠어, 전화로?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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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6주자 갑시다. 이제 탑건 꺼져. 공주, 공주, 금타 5만 점 좀 챙기고 싶은데 뭔가 딱 느낌이 좋은데. 아, 뭔가 초단거리 없나? 공주 정도면은 어디까지 가지? 여기서? 날 믿어봐. 얘인 것 같아.
잠깐만요. 생각 좀 해보자. 생각 좀 해보자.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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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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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차피 희생양이야, 희생양. 잠깐만요. <laughs> 생각 좀 해볼게. 왕보탐을 가잖아? 보탐이 7초가 추가돼. 엄청나요. 그리고 이제 얘가 지나가잖아? 다음 주자는 이제 납보탐을 한번 섞어야 돼. 그치? 그럼 개손해요. 근데 이게 공주가 더 가는 것보다는 일단 보탐에서 끊는 게 이득 같긴 해. 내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1고낙 1박으로 왕보탐 가자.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하수행동. 1고낙 1박은 하수행동. 잘 보세요, 여러분들. 삐 딱 왔잖아. 일단 뭐 고박까지 오케이. 근데 낙사를 하는 순간 보물이 한 번 더 막 발동을 못할 수도 있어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나 같은 랭커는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 잘 보세요, 여러분들. 나 같은 랭커는 약을 안 먹습니다. 야, 이 정도 될 것 같아. 여기서 이제 물약 한 번만 딱 피하면 돼. 아! 괜찮아. 붉은 알 있어, 어차피. 붉은 알 있어, 붉은 알. 원래 붉은 알 없이 좀 가려고 했는데, 야, 빨리 뚝 쓰러져. 이 정도면은 힝힝 힝힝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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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사소해. 자, 여러분들 금딸 점수가 엄청 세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보탐을 좀 이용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진짜. 자, 금딸 계속 먹어주면서 왕보탐을 이용하면서. 뭐야, 뭐야. 야, 나 종류키 안 눌렀는데? ESC만 눌렀네. 일단은 그래도, 야, 왕보탐 점수가 한 1억 4천? 그치, 1억 4천 정도 되는 거지. 넘어가. 용사? 용사? 야, 용사 여기서 시작하면은 왕보탐 가냐? 왕보탐 콩 때문에 가나? 가긴 해요. 믿는다? 믿는다? 자, 용사 이제 급발진 하고요. 쓴맛은 더럽게 잘 나오고요. 2% 맞냐? 자, 이제 여기 급발진 하면서, 오, 딱 이 느낌. 야, 여러분들 점수 깜짝 놀라지 마, 보고 깜짝 놀라지 마세요. 자, 핫, 핫. 여기서 아래로, 아래로. 야, 나 이거 위로만 가도 좋을 것 같은데? 아씨. 위로 가자. 아, 어디야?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
어디야? 아, 잠깐만, 어디야? 아, 잠깐만. 야, 원래 위에 길 있지 않나 또? 일단은 가봐, 일단은 가봐. 아, 야, 잠깐만. 아, 길이 헷갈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일단 뭐 조회수 1등은 가뿐하게 했고요. 근데 좀 아쉽네. 한 번만 더 해볼까? 이건 좀 아쉽지 않았냐? 네, 콩은 좀 아쉽긴 하네.
못 맞췄지롱.
아! 아! 있겠지? 빨리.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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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그리고 여기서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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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잠깐만. 여기서 잘 가야 돼. 나의 사륜안. 여기서 위로 가고, 여기서 위로 가고, 여기서 아래로 가고, 손대, 손대. 여기서 위로 가고. 자, 나의 사륜안, 나의 개쩌는 동체 실험. 난 지금 이거 슬로우 모션 다 보이는 중. 다 보여요, 저는. 여러분들한테는 좀 빨라 보일 수 있겠지만 저희 엄청난 사륜안은 모든 걸 다 슬로우 모션 보이게 하지. 그 다음에 또 아래로, 오케이. 야, 그 다음에 또 아래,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아래 먹고 마무리! 됐어요. 이러면은 점수가 여러분들 1700만 점이 이득! 개쩔죠, 여러분들? 자, 넘어갈게요. 정말 맛있었고. 어허, 이게 뭔가 금따젤리 점수를 더 추가시키고 싶은 나의 욕심은 있는데, 유튜브 각을 위한. <laughs> 근데 저거는 좀 곤란하긴 하고, 그리고 이 친구를 골반 또 뱀파이어가 난 것 같고, 차라리 멀리 가서 금탈을 몇 개 더 주워 먹는 그런 느낌. 뱀파이어로 가자. 빠빠빠빠빠빠. 금탈 하나 놓쳐주는 여유까지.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유라고 해주세요. 실수 아닙니다. 여유예요. 자, 오케이. 먹고, 그렇지. 비행하면서 일정하게, 일정하게. 그래, 일정한 리듬을 타면서 점프를 해. 마치 5라운드 때처럼. 야, 근데 확실히 그냥 얘 자체가 원래 쿠키가 점수가 없긴 하거든? 요즘에 생명 그 광질이 나와도, 생명물약 광질이 나와도 진짜 별로란 말이야, 얘가. 어? 딱 부가적인 버프가 없으면. 근데 요거는 그냥 금달만 챙겨도 그냥 점수가 맛있어. 어? 이제 뭐 더 맛있는 거 있겠지만 얘 정도면은 변신 점수가 거의 없는 편인데 맛있다. 이 정도면은. 어? 바락! 오케이. 훌륭해. 이게 뱀파이어의 맛이냐. 야, 나 드디어 50억을 넘긴 하겠는데? 한 줄다가 5억 점씩만 나와도 그겠죠. 그쵸? 자, 일단은 구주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뱀파이어도 좋았으면 사이보그도 좋을까? 그냥 멀리 가면서 슈퍼자로 다 싹 쓸어 먹는 거야. 어때? 한번 해보자. 어허, 그래도 너네는 아니고 리. 어허, 자꾸 자꾸 또 이런다 또 이런다. 그래, 에픽 3마리면 좋은 거 하나가 라임으로 갈까? 라임이 좀 안정적인 픽이긴 해. 1등 하려면은 라임 가자. 이건 안전하게 가자. 나도 1등 한번 해보고 싶어. 자, 일단은 1등분 점수는 47억 점이고요. 솔직히 막말로만 common 같은 것만 빼면은 아무거나 골라도 뭐 2억 6천만 점은 나오겠지. 지금 페이스면 내가, 그치?
너무 맛있다. 너무 좋다. 이게 라임? 아, 살려줘요. 살려줘요. 발악 점프! 마무리. 근데 뭔가 점수가 막 진짜 이 정도 버프면은 점수가 마지막에 막 6억 7억 이렇게 나올 줄 알았거든. 점수가 한 주자당. <laughs> 가까스로 50억 찍긴 하네. 일단은 이번 시즌 첫 50억이 됐고요. 자, 확인! 정덱! 우승! 야, 근데 이 정도로 버프를 뽑고 이동속도 막 버프도 있고 막 했는데 이 정도로 해야지 50억 겨우 넘네. 막 49억 조는 어떻게 이기냐 진짜. <laughs> 자, 일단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랜덤 챌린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